지금 이 시대에 이단들이 활개치듯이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단들이 활동했었습니다. 그때 가장 큰 문제를 일으켰던 이단 사상이 영지주의 사상이었어요. 영지주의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체적인 것은 악하다는 그 이원론적 세계관이었는데, 영지주의가 어디서 시작했다고 정확하게 딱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페르시아 종교나 이제 그리스 철학에 있던 사상에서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했던 게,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살았던 게 아니고 영적인 존재인데 사람처럼 보였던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그렇게 보였을 뿐이라고 그리고 가연설을 주장하기도 했고, 듣고 있으면은 그럴듯하게 들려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다 부인하게 만드는 이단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이 이단인 영지주의가 기독교 사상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혼란하게 만들었어요. 요한은 이단의 정체를 성도들에게 설명하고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바로잡으면서 올바른 믿음과 형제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면서 요한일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요한일서가 쓰여졌던 시대로부터 지금 약 2000년이 지났거든요. 그런데 현재 모습이 요한일서 당시 상황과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내 이단이 몇 개나 있을지 파악도 안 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만 봐도 신천지, 통일교, JMS, 구원파 너무 많죠. 이러한 현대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올바로 믿는다는 것이 어떤 건지 우리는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를 통해서 올바른 믿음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통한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 성도 간의 사랑을 핵심 주제로 믿음 안에서 요한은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주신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받은 은사는 다 다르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받은 것, 그게 무엇일까요? 성령님이죠. 네. 요한일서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계명에 순종하는 중요성을 강조하는 서신입니다. 요한은 올바른 믿음을 공동체를 기반으로 알려주면서 당시 교회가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복음의 실체를 누리고 증거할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요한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모두 지금 갖고 있는 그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교회 공동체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본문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에게 선포하는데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갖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사귐이 어떤 사귐이냐면 아버지와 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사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는 앞에 1절에 나와 있죠. 즉, 이 편지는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 예수님에 관한 것인데 요한은 생명의 말씀인 예수님을 듣고 보고 지켜보고 만졌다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은 영적으로 계셨던 분이 아니라 우리의 오감으로 느낄 수 있었던 구체적으로 함께 계셨던 분이라는 말씀이에요. 왜 당시 영지주의 이단들이 예수님의 육체를 부인했잖아요. 그러나 요한은 예수님이 실제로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하는데 전하는 목적이 단순히 예수님은 실제 했던 인물이라는 그 역사적 사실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귐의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말로 번역된 사귐이라는 단어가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거든요. 근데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참여하다, 함께 나누다, 교제하다 등 다양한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알고 지내는 것이나 만나면 친하게 지내는 정도를 넘어서 깊은 영적 연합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성도의 교제는 이런 취미나 관심사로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비롯된 관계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사귐의 구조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성도들 간의 사귐의 바탕에는 하나님과 사귐이 기초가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는 사람들만이 진정한 교회를 이룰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현대의 많은 교회들이 놓치고 있는 진리입니다. 사람들을 모이게 만든다면서 자꾸 세상적인 방법을 교회 안으로 가져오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기 좋은 프로그램이나 취미활동 모임, 편한 환경 같은 것을 통해서 공동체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해요. 물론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적인 방법만으로는 참된 공동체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참된 공동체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프로그램이나 취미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경험한 사람들이 모일 때 그들 사이에 자연스러운 영적 연합이 일어나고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라는 말입니다. 4절을 보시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은 우리 서로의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요한은 말합니다. 진정한 하나님과의 사귐, 성도들 간의 교제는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이 세상이 주는 일시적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나오는 끊이지 않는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런 하나님과의 성도들 간 교제를 나누기 위해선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에 들어가 살아야 하는 것이죠. 본문 5절과 6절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은 빛이라고 하나님의 본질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빛이라 하면 진리, 거룩, 정결 등을 상징합니다. 반대로 어둠은 거짓이나 죄악, 죽음 등을 상징하죠. 하나님께는 어둠이 티끌만큼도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빛이시라는 것은 그분께는 불이나 거짓, 악함이 전혀 없는 완전히 거룩하신 분이고 완전히 순결하신 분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과 교제하려는 자들에겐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면 진리를 행하지 않는 거짓말쟁이들이라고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는 반드시 삶의 변화가 따릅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그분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는데 변화가 생기죠.
빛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십시오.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의미합니다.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내게 되고, 이럴 때 어떤 변화가 생기냐? 7절을 보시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면서 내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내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갖게 되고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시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적이라는 게 산이 옮겨진다든지 갑자기 샘물이 솟아난다든지 눈에 보이는 것들만이 기적이 아니라니까요. 예수님 피가 나를 정케 해주신 것만큼, 그 기적만큼 큰 기적이 있으신가요? 예수의 피로 정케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적만큼 큰 기적이 지금껏 성도님들 인생 가운데 있으셨어요? 그리고 7절을 자세히 보세요. 문장이 현재형이고 조건문입니다. 과거의 일회성 사건으로 끝난 사건이 아니라 또 미래에 있을 사건도 아니고 현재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는 조건을 맞추기만 하면 지속적으로 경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빛 가운데 걸어가기만 하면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계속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유혹에 약해 죄에 넘어질 수 있고 실수를 범합니다. 그렇게 연약한 게 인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연약한 걸 인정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나아갈 때 우리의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비추고 그 어둠을 회개하고 나아갈 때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계속해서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죄의 자백과 용서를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정화해 나가야 합니다. 8절부터 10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합니다. 지금 요한은 성도들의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죠. 만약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성도님들이 죄를 짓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건 죄의 본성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고 자기를 속이고 진리가 속에 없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죄의 행위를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해요. 사람이 생각하는 죄의 기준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죄의 기준이 다릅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주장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죄의 기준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죄인이 아닌 것 같으세요? 그럼 제가 하나 물어볼까요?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지금껏 지키고 살아오셨나요? 아니죠. 하나님 말씀을 하나도 안 지킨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근거 없는 자신감을 보이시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해 라고 생각하시는 자체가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해야 하는 거예요. 죄를 자백한다는 것이 단순히 저 이거 이거 잘못했어요 인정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자백한다고 번역되어 있는 단어가 원어의 뜻이 동일하게 말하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백한다는 것은, 죄를 자백한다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임을 인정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단순한 죄의 나열을 넘어서 우리의 죄의 심각성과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동시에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가 바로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죄를 자백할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라 우리를 용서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말씀이고, 또 의로우신 분이셔서 단순히 감정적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근거로 의로운 용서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빛 가운데 거하려면 공동체 안에서 죄의 고백과 회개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죄를 고백하는 성도가 있다면 우리는 그 성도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그렇지, 김 집사가 그렇지, 저럴 줄 알았어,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용서하고 함께 기도해 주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에요. 죄인들이 함께 모여서 거룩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함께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면서 내 옆에 성도를 사랑할 때 진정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말씀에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공동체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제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 교제 안에서만 진정한 공동체가 형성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모든 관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계시나요? 빛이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선 우리 모두 빛 가운데 살아가야 하고, 이를 위해 정직한 회개와 자백이 필요하다고 요한은 지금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 앞에 나의 죄와 연약함을 고백하셔야 합니다. 또 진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물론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의 연약함과 내 안에 아직도 살아있는 죄성 때문에 우리는 때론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실하게 회개하고 돌아올 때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시는 신실하고 의로우신 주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갈 때 성도들 간에도 서로 죄를 자백하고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 진실된 성도들 간의 사귐도 가능하고 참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연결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단순한 친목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된 말씀 공동체, 그리고 함께 모여 기도하는 기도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을 누리시며 빛 가운데 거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